내용이 나오지 않겠는가. 그래야 이건 그르다 하고 비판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이해되시죠? 결국 비판을 끄집어내기 위한 방책이니까. 자, 한번 제시문 읽지도 않고 이렇게 추측하는 건 좀 무리지만 한번 보도록 합시다. 물론 다 읽고 난 다음에 하는 소리니까 그만큼 또 자신 있다는 얘기지. 자, 자 봅시다. 가 다시 일. 당연히 구체적인 사안이 나올 거예요. 사항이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거기서 대상을 찾고 필자의 논지를 정확하게 파악하면 아, 라문단에 해석된 내용으로 충분히 평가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볼게요. 기원전 사 세기경 그리스 철학자 데모스테네스는 자기를 속이는 것만큼이나 쉬운 일은 없다. 우리는 우리가 바라는 것을 쉽게 믿어버리고 또 그것을 꿈꾼다. 이런 얘기가 되겠죠. 이 글의 대상은 아직 아닙니다. 어떤 이야기를 꺼내기 위한 배경인데 데모스테네스가 이 글의 대상이 아니란 얘기죠. 이건 분명히 무언가를 위한 뭐다? 배경, 즉 전제가 되는 겁니다. 우리는